안녕하세요. 브리즈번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골드코스트에 내려왔습니다. 골드코스트는 브리즈번에서 남쪽으로 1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관광지고요. 서퍼스 파라다이스라고 불리우는 비치가 있는 아주 유명한 곳이죠. 네, 그곳 초입에 있는 사우스포트라는 동네에서 오늘은 기름을 좀 넣고 그러고 출발하겠습니다. 이 주유소는 프리덤이라는 브랜드의 주유소입니다. 마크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이키처럼 생겼습니다. 네, 나이키 아니고 프리덤입니다. 나이키 계열사냐 이런 얘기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지금 이거 주유기 9번 주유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호주에 오셔서 기름을 넣으실 때는 어떤 주유소든 다 셀프 주유소고요. 네, 주유기에 붙어있는 번호 기억하셔야 되고, 내가 넣고 싶은 기름의 종류, E10이 가장 저렴한 기름이어서 저는 E10, 저 끝에는 까만색 디젤도 있는데 디젤 차는 디젤을 넣으면 되고요. 프리미엄은 비싼 차는 프리미엄 넣으시면 되고. 앰뷸런스 오네요. 앰뷸런스 여기 아주 차들 잘 비켜줍니다. 앰뷸런스 지나가면 아주 잘 비켜주고요. 한국처럼 잘 비켜줍니다. 길이 쫙 열리죠. 네. 이 기름 넣으실 때 주의하실 사항 별로 없습니다. 그냥 셀프 주유소라는 거, 그리고 가솔린이라고 써있지 않으니까 보시다시피 unleaded라고 써 있습니다. unleaded가 휘발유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 가솔린이 어떤 건지 찾으시면 조금 좀 못 찾으십니다. 가솔린이라고 써있지 않아서. 내가 필요한 기름 unleaded 승용차면 저거 넣으시고, 아니면 프리미엄 넣으시고, 다 넣으시면 뚜껑 닫으시고 앞에 있는 계산대가 있는 편의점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호주 사람들 에너지 드링크 참 좋아합니다. 네, 에너지 드링크 참 많죠. 제일 좋아하는 건 1등은 콜라입니다. 다음은 에너지 드링크죠. 네. 주유소 왔으니까 저도 흔하디 흔한 에너지 드링크 하나 사서 가겠습니다. 4불이 좀 넘네요. 되게 비싸네요. 네.
큰 마트에서 사면 한 박스에 한 10몇 불이면 사는데 여기 주유소는 소매로 파는 데라 되게 비쌉니다. 네. 카운터에 오시면 앞에 사람이 cashier랑 농담 따먹기를 하고 있어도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넉넉히 기다리시면 되고요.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게 주유기 번호 9번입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웃으면서 cashier를 만나면 웃으면서 인사하고,
Hi, how are you? Pump number 9.
9. So 33.69, and that is 38.64.
By card.
Need a receipt?
No thanks. Thank you.
영어 잘 모르시면 뭐라고 뭐라고 보너스 카드 같은 거 있냐고 물어보는 것 같으면 없다고 하시고요. 네, 영수증 receipt 어쩌고 그러면 네, 됐다고 하시고, 네, 그러고 빨리 나오면 됩니다. 네. 그러고 시동 걸고 출발하면 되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 셀프 주유소를 한 번도 이용해 보지 않으셔서 모르신다면 그냥 여기 와서도 기사를 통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니시면 여기 오셔서 한국에서 사용 한 번이라도 해보셨던 셀프 주유소처럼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셀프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 거 뚜껑도 열고, 차 주유기 뚜껑이 어디 있는지는 다들 아시죠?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주유기 총 휘발유인지 디젤인지 unleaded인지 아니면 디젤인지 확인을 하셔서 자신의 차에 맞는 기름을 넣으시고, 다 넣으시면 주유기 총은 주유기에다 꽂아 넣으시고 차에 기름 뚜껑 닫으시고 앞에 편의점에 가셔서 음료수 하나 사시고 같이 계산하시면 됩니다. 쉽죠? 계산하실 때 영어 울렁증이 있으신 분들은 뭐라고 뭐라고 하면 그냥 웃고 계세요. 네, 카드 이렇게 보여주면서 계시던지 아니면 현금 이렇게 그냥 내시면 됩니다. 뭐라고 안 합니다. 그리고 카드는 되게 중요한데 한국에서 쓰시던 카드를 가지고 오시면 여기 포스기에 잘 안 맞습니다. 그건 제가 나중에 다음 영상에 포스기 사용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감사합니다.